안녕하세요. 구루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외에도 아시안컵 준결승에서 탈락한 뒤 클린스만의 리더십에 대한 비난이 쏟아져 위르겐 클린스만 대표팀 감독을 경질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케이에프에이 자문기구인 국가대표팀위원회는 클린스만의 경질을 권고했고 황보관 기술이사는 클린스만의 팀 리더십 발휘 능력을 의심하는 데 다양한 이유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대표팀은 당장 다음 달 이십일일과 이십육일 태국과 월드컵 예선 이 연전을 치러야 합니다. 신임 감독은 국내파로 가닥이 잡혔고 러시아 월드컵 신태용 감독 이후 약 오 년 일곱 개월 만입니다. 후보로는 제주 김학범, 울산 홍명보, 서울 김기동, 올림픽 대표팀의 황선홍 감독 등이 물망에 오르고 있습니다. 축구협회는 다음 달 월드컵 예선 전까지 새로운 대표팀 감독을 확정할 계획이며 대한축구협회장은 다음 달 손흥민과 이강인은 소집에서 제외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대표팀을 한 팀으로 만드는 것이 다음 대표팀 감독의 가장 중요한 덕목 중 하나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소집을 안 하는 징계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오늘 오전 팀이 훈련장에 도착했을 때 한 무리의 팬들이 감독의 차 앞에서 투헬 아웃 피켓을 들고 있다가 보안 요원들에 의해 쫓겨났습니다. 다른 피켓에는 마티스 데리흐트가 출전하지 않는 이유에 대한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 디렉터 프로인트는 토마스 투헬이 라치오 패배 이후 현재 어려움을 겪고 있음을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프로인트는 감독이 잘 헤쳐나갈 것이라고 합니다. 물론 감독님은 우리 모두에게 매우 어려운 상황으로 고군분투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목표는 함께 이 상황을 헤쳐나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같은 배를 타고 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이번 주말에 보훔과 경기를 치를 예정인데 이 경기는 많은 비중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시선이 투헬 감독과 그가 경기를 어떻게 처리할지 주목하고 있습니다. 보도들에 따르면 투헬의 입지는 점점 좁아지고 있고 후임으로 레버쿠젠의 알론소 감독을 리버풀과의 경쟁에서 우위에 서고 싶다고 합니다. 또 다른 보도는 바르셀로나가 이천이십사 이십오 시즌이 시작될 때 새로운 감독을 선임할 예정이며 바이에른 뮌헨과 경쟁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사비 에르난데스는 이번 시즌이 끝나면 바르셀로나를 떠납니다. 그 후임으로 독일 대표팀 감독 플릭에게 관심을 갖고 있고 바이에른도 염두에 두고 있으며 플릭은 클럽팀 감독으로 복귀하고 싶어합니다. 르로이 사네, 고레츠카, 그나브리 선수들은 내부적으로 많은 의구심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고레츠카와 그나브리는 거액의 계약이 남아있어 이적이 어려울 수 있지만 사네는 이미 연간 이천만 유로를 벌어들이고 있기 때문에 더 많은 돈을 원하고 일관성이 없다면 사네도 매각하는 것이 낫다는 의견이 구단 내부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세 선수의 경기력 불일치와 부담스러운 연봉으로 인해 한 명 한 명이 소모품에 가까워졌습니다. 이 소문들이 사실이라면 바이에른 뮌헨은 선수단을 재평가하고 있으며 올여름에 대규모 개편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해리 케인이 저주받았다는 이야기에 대해 전 스타 베르바토프가 옹호에 나섰습니다. 잉글랜드 주장인 케인은 토트넘에서 사백삼십 경기에 출전하는 동안 단 한 번의 트로피도 획득하지 못한 채 이번 여름 토트넘에서 바이에른에 합류했습니다. 바이에른은 지난 십일 시즌 동안 분데스리가 챔피언이었지만 현재는 레버쿠젠의 승점 오 점 뒤져 있으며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에서 탈락할 위험이 있습니다. 그러나 골문 앞에서 케인의 활약을 고려하면 케인의 저주는 말도 안 된다고 합니다. 해리 케인은 여전히 골을 넣으며 행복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클럽 레벨에서 보면 레버쿠젠과 우승 경쟁을 벌이고 있지만 레버쿠젠의 승점 오 점 뒤져 있습니다. 해리에게는 정말 안 좋은 일이죠. 그는 트로피를 따기 위해 그곳에 갔으니까요. 축구는 정말 잔인할 수 있죠. 하지만 아직 끝난 건 아닙니다. 바이에른은 아직 우승 트로피를 놓고 싸울 기회가 있습니다. 어렵겠지만 기회는 여전히 있습니다. 해리는 여전히 골을 넣어서 행복하다고 생각해요. 해리 케인의 저주? 꺼져요. 바보 같고 무례한 소리예요. 생각조차 하기 싫어요. 축구와 인생은 때때로 이렇게 돌아갑니다. 케인이 축구에서 은퇴할 때 분명히 트로피를 몇 개는 거머쥘 거예요. 케인이 많은 골을 넣고 있지만 팀이 여전히 만족스럽지 않을 수도 있죠. 하지만 해리는 자신의 역할을 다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다른 포지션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른 선수들이 해리 케인을 칭찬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까? 그들은 수비에서 많은 골을 내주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보아요.